우리는 지난주에 스데반의 순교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는 그 죽음의 두려움을 이겨내는 그런 귀한 나라라는 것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스데반이 자기를 돌로 치려는 무리들 앞에서 전혀 쫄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영적인 눈이 열리는 그 세계를 우리가 보았던 것이죠. 뿐만 아니라 원수마귀는 일시적으로 승리할 수 있지만 하나님의 승리는 영원한 승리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붙들고 가면 우리는 영원한 승리를 맛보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된다는 것을 말씀드렸고요. 미움과 분노는 비극을 만들죠. 유대인들의 마음에 있는 그 분노가 스데반을 죽였지 않습니까? 근데 스데반은 어떻게 하죠? 저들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기도하죠. 그래서 그 기도는, 용서는 감동을 만들어낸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여러분이 가는 모든 곳에서 아름다운 감동의 역사들이 일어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읽은 이 성경 본문에 이제 스데반이 죽고 난 다음에 예루살렘 교회에 큰 박해가 일어나서 청년 사울이 가는 곳곳마다 예수쟁이를 잡아가지고 옥에다 가두고 잔멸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죠. 그래서 이 사람들이 너무나 이제 두려우니까 다 이제 흩어지는 거예요. 흩어지는 거. 사도들만 예루살렘에 남고 전부 다 흩어지는데, 놀랍게도 이러니 가는 곳곳마다 복음의 역사가 일어나고 사마리아 성에 들어갔더니 중풍병자가 낫고 귀신이 떠나가고 하나님 나라가 임함으로 큰 기쁨이 있는 그런 역사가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은 간단한 이야기입니다. 큰 박해가 큰 기쁨을 만들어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우리의 인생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으면 우리에게 있는 어떤 고난이든지 간에 그것은 우리에게 축복으로 바뀔 줄로 믿습니다. 큰 박해가 있었지만 하나님은 그 박해를 바꾸어서 큰 기쁨으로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낙심할 이유도 없고 실망할 이유도 없어요. 우리가 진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요, 우리에게도 이런 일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일어나고 내일도 일어나고 모레도 일어나고 예수님 오실 때까지 일어나니까 여러분 예수님을 꼭 붙드시면 되는 거예요. 자, 오늘 읽은 이 성경 본문을 가지고 큰 박해, 큰 기쁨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듣겠는데, 첫 번째 주시는 메시지는 이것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큰 박해는 불순종이 가져온 결과임을 보여준다. 여러분, 왜 예루살렘 교회에 큰 박해가 일어났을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불순종 때문에 그렇습니다. 원래 하나님은 그들에게 명령하신 게 있습니다. 너희가 성령으로 충만케 되거든, 권능을 받거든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고 말씀했습니다. 근데 예루살렘 교회가 성령 충만하고 나니까 기적이 일어난 거예요. 하룻밤에 3,000명, 그 다음에는 5,000명, 8,000명이 예수 믿으면서 갑자기 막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예수 믿는 이런 역사들을 보게 된 거예요. 얼마나 좋았을까요? 만약 우리 교회에 8,000명이 들어오면 얼마나 좋을까요?
여러분 믿음 정말 좋습니다. <laughs> 이렇게 8,000명이 들어오는 그런 막 너무너무 흥분이 막 되는 거죠. 그러니까 좋았겠어요, 안 좋았겠어요? 너무 좋았겠죠. 그러니까 이제 이 사람들이 막 거기서 서로 좋아가지고 막 하하호호 하는 중에 까먹어버린 겁니다. 뭘 까먹었죠? 하나님께서 왜 그들에게 그런 일을 하셨는지를 까먹은 거예요. 현재 상태가 너무 좋다 보니까 하나님의 명령을 잊어버린 거예요. 하나님의 명령이 뭐라 그랬죠? 예루살렘에서 유대로, 유대에서 사마리아로 땅끝까지 복음 전해야 되는데 이들이 더 이상 복음 전하는 일들을 스탑하고 자기들끼리 구제하고 섬기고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떡을 떼고 교제하고 은혜 받고 여기에 머물러 있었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보실 때 아닌 거죠. 그들의 사명, 밖에 나가서 복음 전해야 되는데 그들이 그 자리에 가만히 머물러 있으니까 하나님이 방법을 쓰신 것입니다. 스데반을 순교시키고 청년 사울을 일으켜서 교회를 잔멸시켜버리니까 이들이 어쩔 수 없이 밖으로 나가게 되면서 깨닫게 된 거예요. 아, 우리가 불순종했구나. 사랑하는 성도들, 오늘 성경 본문에 보면 잔멸하다는 말이 나오는데 이게 뭔가 하면 리마이노마이라 그러는데 황폐하게 되다, 파멸시킨다, 유린한다 그런 뜻이에요. 청년 사울이 원수마귀 앞잡이가 돼서 교회를 그냥 초토화시켰다 이런 이야기예요. 이거는 교회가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당하는 위기가 얼마나 큰지를 정확하게 표현하고 있는 단어예요. 교회를 그냥 잔멸시켜버린 거예요. 싹쓸이해버렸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는 불순종은 그렇게 위험한 거예요. 성경에 예가 있어요. 사울왕이 불순종했거든요. 사무엘상 28장 18절에서 19절 말씀, 내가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고 그의 진노를 아말렉에게 쏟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오늘 이 일을 내게 행하셨고, 여호와께서 같이 읽어볼까요? 이스라엘을 너와 함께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넘기시리니 내일 너와 네 아들들이 나와 함께 있으리라. 여호와께서 또 이스라엘 군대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 넘기시리라 하는지라. 아말렉 다 없애라. 그 죄의 씨를 진멸해라. 네 안에 죄의 씨가 없게 하라. 이렇게 명령했는데 이 사울이 명령에 순종하지 않고 좋은 것 다 살려놨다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명령하는 게 있어요. 거룩해라, 깨끗해라, 네 마음을 정리해라, 네 마음이 오직 한 마음이 되라, 나만 바라봐라. 주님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근데 우리는 우리의 마음속에 많은 마음을 두고 사는 거예요. 불순종하고 거역하고 죄짓고 음란하고 정욕적이고 뭔가 종류의 죄악을 내 안에 품고 살아가는 거예요. 불순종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큰 고난들이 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불순종은 큰 박해를 가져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예루살렘 공동체가 깨어지고 부수어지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교회가 존재하는 이유가 뭘까요? 복음 전하기 위해서입니다. 교회가 존재하는 이유는요, 내가 믿은 예수를 전하라고 존재하는 거예요. 우리 진교교회가 만약에 우리끼리가 좋아서 복음을 전하는 걸 중단했다, 그러면 우리가 분명히 예상되는 게 뭔가 하면 하나님의 깨뜨리심이에요. 하나님이 교회를 깨뜨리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를 흩어버리시는 거죠. 너 복음 안 전할래? 개인도 마찬가지고 교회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게 되면 그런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가 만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교회가 존재하는 이유를 분명히 하고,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 존재하는 이유를 분명히 하고, 우리는 만날 수 있는 모든 기회에 복음 전하는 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교회는 영혼을 구원하여 제사 잡는 비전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 목장교회도 마찬가지예요. 목장에 모여서 우리끼리 하하호호하면 안 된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들은 분명한 목적과 이유를 가지고 모여서 여러분들이 누구를 전도해야 될까 그 사람들에 대해서 같이 기도하고 그 사람을 목장에 초대해서 함께 밥을 먹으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도록 유도하고 만들어내는 게 목장교회가 존재하는 이유라 그 말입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그 목적대로 살고 있는가 가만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이거는 대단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교회가 사명을 감당하지 않고 개인이 사명을 감당하지 않고 가정이 사명을 감당하지 않으면, 한국교회가 사명을 감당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이런 역사들이 우리에게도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뭐라고 하신지 아십니까? 마가복음 1장 38절과 39절에 같이 읽겠습니다. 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하시고 이에 온 갈릴리에 다니시며 그들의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시고 또 귀신들을 내쫓으시더라. 예수님 왜 이 땅에 오셨다고요? 우리는 보통 이제 십자가에 죽으러 오셨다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근데 세상에 사는 3년의 공생애 동안에 예수님의 목표는 뭔가 전도였다는 거예요. 예수님도 전도하시는데 내가 뭐라고 전도 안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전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서로 인사하십시다. 예수님도 전도하는데 니는 뭐하노? 이렇게 한번 인사하시면 됩니다. <laughs> 자, <laughs> 니는 뭐하노? 이러지 말고 당신은 뭐 하십니까? 이렇게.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진짜 중요한 게 뭔가 하면 주님의 마음을 알아야 돼요. 이 예루살렘 교회가 너무 좋았던 거예요. 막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죠. 그러니까 막 예배 드릴 때마다 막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까먹어버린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경계해야 될 게 뭔지 아십니까? 내가 너무 편안한 걸 경계하셔야 돼요. 영적으로 게으른 것을 여러분이 경계하셔야 돼요. 예전에는 뜨거웠어요. 성경도 읽었고요. 전도도 했고요. 복음 막 나가서 막 하여튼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애도 썼다고요. 그건 어느 순간인가 문제가 다 해결돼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는 마음이 막 느긋해지고 편안해지고 고민도 없고 걱정도 없고 염려도 없고, 그러면서 여러분이 서서히 영적으로 무너지는 것을 보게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은 안 그럴 수 있는데 저는 가끔 그럴 때가 있더라고요. 내가 너무 편안하니까 내 믿음이 점점 점점 이렇게 희미해지는 그런 위기를 만나더라고요. 근데 기가 막히죠. 하나님은 나보다 나를 더 정확하게 하셔서 내가 그럴 때마다 정신이 바짝바짝 들도록 그렇게 만드시더라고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정말 경계해야 되는 게 뭐냐? 영적인 게으름이에요. 영적인 무감각에 빠지는 거예요. 너무 편안해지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살아가시면 안 되고요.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 따라 복음 전하다가 핍박받고, 다시요, 복음 전하다가 핍박받고 <laughs> 복음 전하다가 어려움도 당하고 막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야 여러분이 살아있다는 증거지요. 여러분이 죽었으면 아무 말도 못하겠죠. 살아있으니 여러분 가는 곳곳마다 예수 전하고 여러분의 능력을 나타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성경 본문이 이야기한 게 큰 박해 왜 왔냐? 불순종으로 또 왔다는 거예요. 뭘 순종하지 않은 거예요? 너희는 능력을 받거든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되라. 근데 이 사람들이 다 까먹어버렸다는 거죠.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죠. 예수 믿고 우리도 전도해야 되는데 오늘도 우리가 내가 하고 싶은 일들을 다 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내 인생 가운데 때로는 큰 고난과 어려움들을 우리에게 일으킬 수 있다. 내 인생에도 파도가 일어날 수 있다. 여러분, 그것을 경계로 삼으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순종하는 그리스도인들로 살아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목장교회도 우리 교회도 전도하는 일에 집중하고 전도에도 전도하는 일에 집중하고 그럼 역사를 보게 되는 것이죠. 자, 두 번째 메시지를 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결코 무너지지 않는 하나님 나라의 권세를 보여준다. 자, 오늘 이 성경 본문에 보니까 사울이 와서 이제 교회를 잔멸하죠. 그러니까 이제 막 교회가 완전히 이제 다 무너진 거예요. 예루살렘 교회에 3,000명, 5,000명 있던 사람들이 막 다 흩어지고 사도만 남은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진교교회가 이렇게 있는데 다 떠나가고 저하고 정호진 목사님하고 우리 강도사님 3명 남았다고 생각해 봐요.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이 진교교회를 뭐라고 하겠어요? 교회 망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저 교회 이제 끝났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육신적인 눈으로 바라보면 교회는 끝난 거예요. 이 사울이 잔멸을 시켜버렸기 때문에 전부 다 옥에 가두고 예수 믿는 사람들 핍박했기 때문에 이제 교회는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사단은 춤을 췄죠. 근데 어떻습니까? 상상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난 거예요. 이 사람들이 흩어져 가지고 가는 곳곳마다 복음을 전해버리니까 유대에 놀라운 일이 일어나고 사마리아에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순종하니, 핍박 속에서 순종하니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 보죠. 빌립이 들어간 그 사마리아 성을 보십시오. 하나님의 역사가 막 엄청나게 일어나고 있는 현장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4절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4절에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다니며 뭐 했다고요? 복음의 말씀을 전했다는 거예요.
흩어놓으니 복음을 전하는데 3,000명이 5,000명이 막 복음 전하면 어떤 일들이 일어날까요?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갑자기 그 다음 거 한번 볼까요? 5절. 5절 한번 말씀 보겠습니다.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들어가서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했다고 했어요. 여러분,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는요, 절대 무너지지 않는 거예요. 사단이 막 당황하는 거예요. 이런 일을 기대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일이 한 번 더 일어났던 적이 있습니다. 언제일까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을 때예요. 예수님을 십자가에 쾅쾅 못 박을 때 사단은 승리한 줄 알았어요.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은 3일 만에 부활했어요. 그러고 나서 제자들에게 성령이 임해버렸어요. 120명이 성령 충만하고 나니까 가는 곳곳마다 역사가 일어났죠. 사도행전 2장 40절과 41절에 보면 예루살렘에 일어났던 일들에 대해서 증거하죠. 또 여러 말로 확증하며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 하니 그 말을 받은 사람이 세례를 받으며 이날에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신도의 수가 3천이나 더하더라. 예수님 죽으면 끝난 줄 알았는데 120명이 뒤집어지고 3천명이 뒤집어지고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 있었잖아요. 근데 오늘도 보니까 예루살렘 교회가 사울에 의해서 잔멸을 당할 때 이들이 흩어져서 복음 전하니까 사마리아 땅에 일어나는 이 놀라운 역사와 기적의 현장들을 보시라 그 말이에요. 가는 곳곳마다 막 하나님 나라가 나타나는 거예요. 여러분, 마귀는 절대로 하나님을 이길 수 없다는 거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용기를 가지세요. 여러분은 절대로 원수 마귀가 여러분을 이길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런 자신감으로 세상을 살아야 되는데 우리는 세상에 내놓으면 전부 다 꿀먹은 벙어리가 돼서 세상에서 아무 소리도 못하고 찍소리도 못하고 그저 교회에 와서 큰 소리 치는 그런 인생이 되기가 쉽더라 그 말입니다. 세상에서 제일 모자라는 사람들, 세상에서 제일 어리석은 사람이 누굽니까? 교회에 와서 큰 소리 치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세상에 가서 큰 소리를 좀 치세요. 교회는 큰 소리 치는 데가 아니라 그 말입니다. 교회는요, 사랑하고 <laughs> 교회는 사랑하고 섬기고 도와주고 목소리를 낮추고 상대방을 격려하고 그들의 아픔을 위로하고 기도하고 이런 게 교회지. 세상에서 하듯이 교회 와서 소리를 지르고 그 어리석은 일이에요. 우리는 세상에 나가서 소리를 질러야 돼요. 세례 요한을 대해서 뭐라고 말하는지 아십니까? 광야에 외치는 소리라고 이야기했어요. 이 세상은 광야 아닙니까? 그 광야에 외치는 자가 되라 그 말입니다. 여러분, 세상에 나가서 좀 소리를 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어요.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셨어요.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자세요. 예수님만이 나의 능력이세요. 예수님만이 당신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요. 이렇게 소리를 좀 치란 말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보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는 결코 무너지지 않아요. 원수 마귀는 여러분을 어찌할 수 없어요. 역사가 증거예요. 여러분, 바로라는 애굽의 왕이 이스라엘을 완전히 없애버리려고 사내아이가 태어나면 다 죽여버리려고 그랬는데, 오히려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 산파들을 통해서 도움을 받아가지고 그 히브리 여자들은 막 출산을 하면 막 너무 잘 놓는 거예요. 인구가 오히려 늘어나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 나라예요. 핍박할수록 더 강해지는 거예요. 일제시대는 어떻습니까? 신사참배 하라고 하라고 하니까 안 한다고 안 한다고. 그래서 하라 안 한다는 거 다 죽여버렸는데 오히려 뭐 교회는 더 능력이 있어지는 거예요. 공산주의자들이 예수 믿는 목사 죽이고 예수 믿는 장로님 죽이고 권사님 죽이고 다 죽여도 여러분 교회는 살아나는 거예요. 우리 전라도에 가보면 순교자들이 참 많은데 거기 가면 예수 믿는다고 밧줄을 목을 걸어가지고, 쉽게 이야기하면 여기 있는 이 한 줄 말이죠. 전부 다 밧줄로 목을 매가지고 바다에 빠뜨렸어요. 그래서 다 물에 빠져 죽었어요. 그런 순교 현장이 전라도 지역 지역마다 있어요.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그래도 교회는 없어지나요? 아니에요. 교회는 오히려 더 흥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 나라는 무너지지 않는다. 그 말은 뭐죠? 여러분은 절대 무너지지 않는다. 용기를 좀 가지세요. 좀 힘을 내세요. 어떤 크고 작은 시험을 만날 때에 막 죽겠다고 소리 지르지 말고, 아, 이거 나한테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이구나. 그러면서 용기를 내고 좀 달려가시라, 그런 뜻이에요. 시편 72편 7절과 9절에 보니까 귀한 말씀이 있더라고요. 그의 날에 뭐가요? 의인이 흥왕하여 평강의 풍성함이 달이 닿을 때까지 이르리로다. 그가 바다에서부터 바다까지와 강에서부터 땅끝까지 다스리시니 광야에 사는 자는 그 앞에 굽히며 그의 원수들은 티끌을 할 것이다. 하나님 나라가 이렇게 왕성해진다는 거예요. 의인들이 이렇게 흥왕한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약속입니다. 오늘 이 수요예배 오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원수가 제 아무리 승리한 것처럼 보여도 하나님의 나라를 이길 수는 없다. 오히려 더 왕성하는 하나님 나라의 모습을 오늘 성경은 보여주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여러분과 제가 받아야 될 위로예요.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기대하고 낙심하지 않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메시지를 한번 들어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큰 기쁨은 복음의 능력이 주는 선물이다. 오늘 본문에 보면 빌립이 그 성에 들어가죠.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6절 말씀 한번 볼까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무리가 빌립의 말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한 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따르더라. 7절을 보겠습니다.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를 지르며 나가고 또 많은 중풍병자와 못 걷는 사람이 나으니. 8절을 이제 읽겠습니다. 시작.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아멘. 처음에 시작할 때 말씀드렸죠. 큰 박해가 있었어요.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큰 박해가 있었어요. 근데 하나님이 이걸 뭘로 바꾸셨다고요? 큰 기쁨으로 바꾸셨어요. 이렇게 바뀌어지는 가장 중요한 원인이 복음에 있다는 거예요. 복음. 예수님에게 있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전해지니까 그 땅에 역사된 그 어둠과 슬픔과 고통과 괴로움과 눈물들이 사라져버리고 중풍병이 낫고 귀신이 떠나가는 이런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그 땅 가운데 일어났다는 거예요. 이는 빌립의 능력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능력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지금도 능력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여러분에게 이렇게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치유와 회복이 나타나는 곳이에요. 슬픔에 빠진 자들이 교회에 와서 말씀 듣다가 힘을 얻는 거예요. 고통 가운데 있는 자들이 기도 가운데 해결함을 받는 거예요. 교회는 능력의 장소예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오셔서 예배만 드리고 가지 마시고요. 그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을 만나세요. 기도할 때 같이 뜨겁게 기도하세요. 그래서 여러분의 마음이 뜨거워지고 어느 한순간에는 성경에 있는 그대로 여러분의 머리부터 발끝까지 하나님의 불이 임해서 정말 여러분이 지금까지는 경험해보지 못했던 그 놀라운 성령의 역사를 여러분이 체험하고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구나, 아니면 여러분이 말씀 듣다가 가슴이 뜨거워지는 걸 경험하면서 마치 실패한 제자들이 엠마오로 내려갈 때 예수님이 그들을 만나서 말씀을 풀어줬더니 가슴이 뜨거워지는 역사가 일어난 것처럼 여러분에게도 그런 일들이 일어나셔서 여러분의 인생과 삶과 운명이 바뀌어지는 거예요. 오늘 이 성경 본문이 그 이야기라는 거예요. 큰 박해 때문에 쫓겨나갔던 사람들이 복음 전하면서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니 큰 기쁨이 되어서 돌아오는 이 역사를 우리에게 보는 거죠. 우리 진교교회 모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예배에 참여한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 속에 주셨던 그 크고 어려운 문제들이 변하여 큰 기쁨으로 바뀌어지는 그런 역사가 여러분에게 저에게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사야 61장 2절과 3절을 한번 볼까요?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같이 읽습니다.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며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그들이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어떤 말씀이 눈에 들어옵니까? 대신한다는 말 봐요. 세 번이나 반복되고 있어요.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으시면 뭐가 대신되는 거예요? 한번 봅시다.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뭘 준다고요? 머리에 화관, 꽃으로 된 관을 씌워주셔서 뭐를 대신한다고요? 죄. 죄는 뭐죠? 이 유대인들이 슬퍼하면 막 머리에 재를 뿌리잖아요. 그죠? 회개할 때 막 머리에 재를 뿌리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네 죄를 다 용서해 준다. 너를 내가 회복시켰다. 그리고 죄 대신에 머리에 꽃관을 씌워주는 거죠. 그 다음에는요, 기쁨의 기름으로 슬픔을 대신하게 해주세요. 찬송의 옷으로 근심을 대신하게 해주세요. 이런 역사가 저와 여러분에게 날마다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뭐가 이런 일을 가능케 한다는 거예요? 복음이요. 복음에는 능력이 있다 그 말입니다. 저와 여러분을 고치는 능력이 있어요. 저와 여러분을 새롭게 하는 능력이 있어요. 복음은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는 능력이 있어요. 우리에게 용기를 주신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로마서 1장 16절 한번 봅시다. 크게 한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여러분, 구원이라는 것은 두 가지가 있잖아요. 하나는 뭐죠? 영적인 구원. 우리가 모든 죄에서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천국 들어가는 구원이 있죠. 또 하나는 뭡니까? 세상을 살아가는 날 동안 내가 크고 작은 어려움을 당할 때 그 어려움을 면하는 구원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복음에는 우리에게 구원이 나타나서 우리가 모든 삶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세상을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신다는 약속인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 귀에 들려지거든 용기를 가지세요. 힘을 내세요. 하나님께서 큰 박해를 큰 기쁨으로 바꿔주십니다. 서로 한번 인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고난을 큰 기쁨으로 바꿔주실 것입니다. 정말 믿으시는 거예요? <laughs> 믿음으로 지금 고백하고 있는 거 맞죠? 사랑하는 성도는 그렇습니다. 우리가 신앙의 삶을 살 때 진짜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고 싶은 게 이런 거예요. 복음이 들어가니 그 성을 가로막고 있던 그 어둠과 권세와 사단과 귀신과 이런 모든 것들이 다 떠나가고 이전에는 누리지 못했던 큰 기쁨이 그 땅 가운데 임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마리아는 슬픔의 땅이죠. 앗수르가 북이스라엘을 정복하고 난 다음에 그 땅을 앗수르화시키기 위해서 그 앗수르의 남자와 이 유대의 여자를 결혼시켜서 아이를 낳아 혼혈인들을 만들어내기 시작했죠. 유대인의 입장에서 보면 너무 수치스러운 민족의 사람들인 거예요. 혼혈, 순혈이 아니고 혼혈. 그러니까 사마리아는 개같이 취급받는 동네이기 때문에 너무 슬프고 너무 우울하고 너무 낙심되고, 여러분, 우울하고 낙심이 오면 원수마귀가 여러분을 사로잡습니다. 그때 복음이 나타나면 그런 것이 다 떠나가고 회복과 치유가 일어나는 것, 이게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위로요 능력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와 하나님이 주시는 소망으로 충만하셔서 이번 남아있는 3일 동안도 여러분이 살아가는 모든 삶의 현장에서 이 놀라운 복음의 능력을 맛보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오늘 성경 본문을 통해서 무엇을 우리에게 이야기하는가요? 큰 박해가 왜 왔다고요? 불순종해서 왔다고 했어요.
여러분, 하나님 나라는 결코 무너지지 않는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러면 이 큰 기쁨은 어디서 오느냐? 복음의 능력으로부터 오는 선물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신앙생활 할 때 우리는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박해도 받고 고난도 받고 어려움도 받지만 결론은 기쁨입니다. 여러분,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이 믿음을 가지시고 가는 곳곳마다 찬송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시고 많은 영혼을 구원하는 살아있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해 볼까요?